못해요.
와, 우리 봉준이 태경님 100개 감사합니다.
와! 와, 이분 아까도 100개 쏴주시더니, 아, 100개 감사드립니다, 형님.
야, 우리 봉준 태경님 감사합니다. 100개 따랑해요. 뿌뿌뿌. 아, 감사합니다. 우리 봉준 태경님. 힘을 안 오는데? 오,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와.
야, 이건 대박이다.
아니, 진짜, 와, 방금 문화적 충격을 느꼈는데, 아, 11개 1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빨리, 빨리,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와, 내 방에서 저 리액션 했으면, 씨발. 와, 진짜.
왜?
아니. 형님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갑니다. 형님들, 제가 하라는 대로 하겠습니다. 태경이 형님이 아바타하고 제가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이거 긴말.
네, D&D 하셔.
아니. 아니, 왜요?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왜요?
뭔 의미야, 그는.
오케이. 태경이 형님이 아바타.
네.
네.
뭐, 빌드 좋아하는 거 있어요? 그걸로 내가 끌고 가줄게.
오케이. 저는 probe를 130마리를 찍고,
아이! 무슨 130마리야. 무슨 probe를 130마리야. 제대로 된 거.
아, 제대로 된 거예요.
뭐, 그 다음.
Probe 130마리.
그 다음.
130마리 찍고 이제 200싸움 존나 좋아합니다.
유인씨 내부대도 안 되는데?
예.
어?
어?
어떻게 알아?
아니, 아, 왜? 아니, 왜요?
아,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왜 때리려고 합니까? 아, 진짜.
아, 그 다음 찍고.
오케이, 오케이.
예. 이번엔 뭐 핸드폰 안 끼시네요?
아, 진짜.
<laughs> 예?
이런 식으로 나오면 저도 진짜 가만히 안 놔둡니다, 진짜로.
뭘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진짜 하지 마십시오, 진짜.
빨리 가스, 가스.
저희 가만히 안 놔둡니다, 진짜로.
예, 죄송해요. <laughs> 그 다음 사이버 찍고 13대.
오케이, 오케이.
뭐, 아니, 뭐 좋아하냐고, 처음에 빌드를.
저 치킨 좋아해요.
아니, 뭐, 원드라 멀티, 뭐,
아, 빌드를 뭐 좋아하냐고. 우리 부벤이 하나 생각 감사합니다. 저는 원드라 멀티 하도록 하겠습니다.
21넥?
예.
그거 좋아해?
예. 아니, 뭐 할까요? 형님이 하라는 대로 할게요.
난 3드라군 멀티 많이 해.
오케이, 3드래곤 멀티 할게요.
서치 가야지.
아, 안 가, 안 가. 아, 맞다, 맞다. 형님 아바타지.
아, 씨, 고집 나올 뻔했네.
넌 저번에 철구 아바타 할 때도 너 혼자 했잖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내가 하라는 거 안 하고 자기가 뭘 <laughs> 좋은 빌드 있다고 아바타를 안 살리고 <laughs> 지 혼자 발업 질러 돼가지고 뛰어갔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형님 말 들을게요.
Dragoon 찍고.
아, 근데 나 진짜 정찰 가는 거 존나 싫어하는데 게임 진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에요?
Barrack 더블 하는지 안 하는지 봐줘야지. 5시. 그렇지. Probe 찍어주고.
Probe 한 마리 뺄까요? 가스 있는 거?
어? 아니, 좀 이따가.
제가 도지 형님이 저 아바타 하다가 싸웠어요, 둘이.
아, 진짜?
예, 도지 형님이 아 진짜 씨발 못 해먹겠네 씨발하고 <laughs> 싸웠습니다.
그러면 하지. Barrack 더블 같은데. 아, 좀 가서 봐야지. 원마린이면.
죄송해요, 제가 콩벌레라 가지고 마린만 보면 바로 빠집니다.
일단 pylon 하나 지어주고 또.
오케이.
3dragoon 찍고 그냥 400원 모이면 멀티하면 돼.
Dragoon Control 없습니까?
오, 좋아, 좋아. 깔끔해.
이거 뺄까요?
네? 앞마당 하고 3드라 멀티 한 다음에 Arbiter 가자.
예.
앞마당 Arbiter.
그 build를 알려주세요.
오케이.
잘 모르니까. 저는 이렇게 정찰 온 거를 이렇게 앞마당에서 일꾼, 돈을 캐서 이렇게 갖다 주는 걸 존나 좋아해요.
오. 오, 오? 나도 그래.
어?
오?
어?
<laughs> 그 다음에 robotics 이제 그 가스 짓고 가스 넣어 한 마리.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robotics. 아! 이거는 one gate triple 해야겠네.
Triple? 아, 나 그런 거 존나 싫어하는데.
아니, 그러면 어떻게 해? 해야 돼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pylon 하나 지어주고 그 다음에
아, 나 세 번째 멀티 먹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래도 해야 돼.
아,
삼룡이에 probe 하나 보내고.
벌써 보네요, probe를.
아니, dragoon으로 저거 제거하고 하는 거 들키면 안 돼.
와, 오케이. 형님이 하라는 대로 하겠습니다.
그래. 아, 얘는 고집 좀 부리지 마.
왜 오리야? 왜? 뭐가 온대? 뭐가 오예요?
그 다음 이제 3렉 지어주고 observatory 지어 먼저.
오케이.
그 다음 3렉.
손 깔끔하죠?
저거 이래야지. 3렉이
오, 나 일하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7시에 있는 거.
아니야, dragoon 찍지 말고 게이트 늘려.
오케이. 두 개?
아니, 4개. 4개 맞춰.
네 개를 지으라고요?
어.
와엄마?
원래 4개 맞춰야 돼. 그냥 3개만 지어. 그러면. 게이트 심시티가 안 나오네. 그 다음에 이제 pylon 하나 지어줘.
아! 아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이거 뺄까요?
빼.
백 쭉?
어.
오케이.
아무나 pylon 하나 지어줘. 그 다음 그거 센터 쪽에 보내, 여기다. 여기 뭐 나온다.
어디 어디 어디? 나온다고요?
일꾼 하나 나오는 것 같아. 아니, 이거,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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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다 빼, 그냥. 다 빼라고.
뺐어요, 뺐어요.
지켜.
아, 화내지 마요.
그 다음에 이제 2 dragoon 12시에 보내고, 여기는 3 dragoon 지켜.
오케이.
여기 dragoon 찍고. Dragoon 계속 찍어.
찍었어요, 찍었어요.
게이트 하나 더 지어줘.
뭐 나온다. 오, 씨발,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니, 2 dragoon 보냈잖아.
어떡해, 어떡해.
2 dragoon 보냈지.
아, 씨발.
입구 막아놔, 일단. 그 다음에 pylon 지을 준비해야지, 12시. Mine. 앞마당, 앞마당.
어떡해, 어떡해. 씨발.
여긴 막아. 12시, 12시.
아, 내 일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일단 잘 막아봐. 12시 침입해, 그냥. 아, 예, 예, 12시 제대로 막아.
씨발, 내 probe 다 어디 갔어요?
아니, 12시 제대로 막아.
제대로 막았어요.
막은 거야?
응.
그 다음.
아, 씨발, 내 probe mine에 터졌어요, 씨발.
아니, 괜찮아, 괜찮아.
<laughs> 어떡해요, 형님.
괜찮아.
<laughs> 어떡해요, 어떡해요.
Probe 계속,
어떡해요, 형님. 내 mine에 probe 다 터졌죠. 이거 어떡해요, 형님. 예?
probe 계속 찍어.
예.
그 다음에 아둔 올려. 아무나 가스 찍고.
가스를 지으라고요?
포지 찍고.
뭐라고요?
포지.
뭐야?
포지.
아. <laughs>
Observer factory 쪽에 한번 봐봐.
오케이.
이제 그냥 째면 돼. 계속 째. Probe 계속 째. 계속 째. 아니, 거기 어차피 3command 지었어, 아까. 그 다음에 가스 지어주고. Dragoon 찍지 마, 지금.
찍지 마요.
Zealot 찍어줘. Zealot 4마리. 그 다음에 Stargate 테마카이브 가고.
게이트 늘려주고 두 개 더 늘려줘. 팩토리보다 많아야 돼.
나는 한 번에 늘리는 스타일인데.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타이밍 나와. 타이밍 나오면 못 막아.
막던데.
아, 못 막아.
아, 지송.
왜 옵저버가 없어?
뽑았어요. 이제 와요.
셔틀 하나 찍고 공업 눌러줘.
네. 게이트 더 지으라고요? 몇 개요?
프로브 이제 그만 찍어도 되겠다.
더 찍어야 되는데, 한 30초.
<laughs> 옵저버로 이제 본진 확인 좀 계속 해봐. 그나.
어?
아!
이거 뭐예요? 아니, 못 봤어요, 왜? 아니, 형 뭐 했어요?
나도 못 봤어.
아니, 뭐예요?
아, 답답해 진짜. 뭐 하는 거야?
아니, 형이 못 봤잖아요.
아, 진짜. 내가 할게.
아니, 형이 못 봤잖아요.
너 아바타로 형이 할게. 걸?
이거 막을 수 있어, 근데. 나 이거 역전할 수 있어.
아, 너무 못한다 진짜 이거는. 테란전 아예 개념이 없어. 그냥 봤는데.
아니, 형님이 이상하게 가르쳐주니까 그렇죠.
아니야. 예, 이거. 아, 진짜요? 아, 맞다 맞다. 안 껐다 그거. 졌어 이거는.
아니, 형이 해봐요.
아, 너가 아바타해.
와.
내가 알려줘. 아, 너무 못한다 진짜. 추천 한 번씩 해주세요 여러분.